수정구슬 2025년 12월 9일 띠별 운세 쥐 얼굴 쥐띠. 작은 기회가 크게 자라나는 날입니다. 서두르지 말고 들어오는 흐름을 지켜보면 복이 커집니다. 소 얼굴 소띠. 안정 속에서 실속이 보이는 운세입니다. 지출과 수입의 균형이 잡히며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호랑이 얼굴 호랑이띠. 도전운이 강합니다. 새로운 시도, 새로운 만남 모두 길함이 따릅니다. 토끼 얼굴 토끼띠. 사람 인연이 복을 가져오는 구조입니다. 조언 한마디가 행운의 문을 여는 날. 용 얼굴 용띠. 판단력 문서운 금전 흐름이 상승합니다. 고민이 정리되고 선택이 선명해집니다. 뱀 뱀띠. 조용한 날 같지만 숨어있는 복이 들어옵니다. 직감이 유난히 잘 맞는 하루. 말 얼굴 말띠. 생각보다 좋은 결과가 나오는 운세입니다. 조급함만 피하면 성과가 크게 드러납니다. 양양띠. 여유로운 마음이 곧 행운이 되는 날입니다. 움직임보다 안정이 더 좋은 흐름을 만듭니다. 원숭이 얼굴 원숭이띠. 대화정보 소통운이 활발합니다. 귀인운이 있어 조언 속에서 기회 발견. 닭 닭띠. 금전 감각이 매우 뛰어난 날입니다. 빠른 판단이 좋은 선택을 부릅니다. 개 얼굴 개띠. 성실함이 그대로 복이 되는 구조입니다. 지속해온 일이 결실을 맺는 흐름. 돼지 얼굴 돼지띠. 감정 안정이 복을 부르는 날입니다. 작은 이동 만남에서도 좋은 운이 생깁니다. 슬롯머신 오늘의 로또 추천 1조합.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31, 17, 24, 33, 40.